إن الدين عند الله الإسلام. أفغير دين الله يبغون أفغير دين الله يبغون وله أسلم من في السماوات والأرض طوعا وكرها وإليه يرجعون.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안녕하세요. 한국 이슬람교 이주화 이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슬람에서 본 유대교, 즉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와 이슬람이 어떤 공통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어떤 것이 서로 다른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꾸란에서 말하는 기독교에 대해서 알아보고 서로의 본질을 이해하고 각 종교 간의 같음과 차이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과 기독교는 일신교에서 주장하는 절대 신성을 정립하는 차원에서 본질적인 차이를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종교가 동일한 대상을 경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차이에서 오는 반목과 불신의 골은 서로 간의 교리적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예수의 신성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이를 부정하느냐에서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꾸란에는 예수에 대하여 이전의 예언자나 사도들과는 다르게 그에 대한 논쟁과 이견의 핵심을 정확히 정의해 줌으로써 하나님의 복음을 인간들에게 전달한 목자로서 보다 특별한 애정과 신뢰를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꾸란을 계시받은 서기 육백십 년에서 육백삼십삼 년 그 당시에는 이미 기독교는 예수의 신성에 대한 논란으로 아라비아 반도와 주변국들 사이에서 여러 종파로 분열되어 다양한 형태의 교리적 갈등이 팽배해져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예수를 신의 예언자임을 거부하고 마리암의 부정한 행위로 인하여 출생하였다고 보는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혼란의 시기에 꾸란의 계시는 유일신에 대한 믿음의 확실한 정의는 물론 새로운 신앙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이정표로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꾸란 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는 이러한 사실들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우자이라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노라. 그것은 그들이 입으로만 하는 말이니 실로 그 말은 이전에 불신하던 자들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진실을 왜곡하는 그들을 벌할 것이니라. 그들은 하나님을 제외하고 그들의 아흐바르와 루허반 그리고 마리아의 아들 예수를 그들의 주님으로 경배하려 하나 그들에게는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 이외에는 어떤 것도 경배치 말라 하셨으니 실로 지고하신 하나님은 그들이 경배하는 것들 위에 있는 분이시니라. 그럼 여기서 예수의 출생에 대한 이슬람적 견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란은 남자의 손길이 닿지 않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출생한 예수를 하나님의 기적으로 인정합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의 의지에 의해 부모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무엇이든 그곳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교에서 예수의 출생에 대하여 부정적으로 보는 견해와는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꾸란 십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는 예수의 출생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그녀가 마리아가 말하니 어떤 남자도 저를 접촉하지 않았고 또한 부정한 행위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때 천사가 말하기를 그렇게 되리라. 너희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그것은 우리에게 쉬운 일이라. 그것으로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고 우리로부터 베풀어진 은혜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니 이미 그렇게 명령된 일이었니라. 그리하여 그녀는 잉태하였고 멀리 떨어진 곳으로 옮겨가느니라. 또 다른 이견은 원죄에 대한 것입니다. 원죄에 대한 이슬람적 견해는 다음과 같습니다. 꾸란 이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는 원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말하니 오 아담, 너와 너의 아내는 천국에서 살아라. 그리고 그곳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먹어라. 그러나 절대 이 나무에는 가까이 하지 말라. 그러면 너희는 죄지은 자들 중에 있게 되리라. 사탄 이블리스가 그것으로 그들을 유혹하니 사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을 어겨 그들은 있었던 그곳에서 쫓겨나게 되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말하니 너희들은 서로가 적의를 가지고 내려가라. 그리고 지상이 너희들을 위한 거주지니 그곳에서 한동안 살게 되리라. 그때 아담이 그의 주님의 말씀을 접하고 회개하니 그분께서 그의 회개를 받아들여 주셨느니라. 실로 그분은 회개를 받아들여 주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시니라. 이 내용은 원죄설이 무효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꾸란 구절의 한 부분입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하와는 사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죄를 짓게 되었지만 스스로 회개하여 잘못을 뉘우치며 자신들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순수한 회개를 받아들여 주셨고 그들의 잘못은 그것으로 용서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인간들에 의해 만들어져 적용되었던 연좌제 법도 그 불합리성으로 인하여 폐지되어 사용되지 않는 상황에서 아담과 하와의 잘못을 물어 갓 태어난 순수한 어린아이에게 원죄라는 이름으로 성계하여 죄를 묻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관용에 반하는 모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의 신성과 삼위일체에 대한 이견입니다. 이슬람을 비롯한 일신교들의 특징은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라는 공통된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간단하면서도 명료한 이러한 기본 원칙을 교리의 기본으로 삼고 있는 이슬람은 유일신 하나님과는 어떤 것도 대등하게 두거나 동반할 수 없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있어서 어떤 상황이든 유일신 하나님과 대등한 어떤 것을 두는 것은 그 순간 다신 행위로 간주되며 믿음의 저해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의 어떤 잘못도 다 용서하지만 그분의 신성을 나누어서 이원화, 삼원화하는 다신 행위에 대해서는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고 꾸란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꾸란 사 장 사십팔 절에는 다신 행위의 해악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누군가 원한다면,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친다면 그분께서는 다신 행위를 제외한 어떤 것도 다 용서하시니라. 누군가 하나님과 대등한 것을 두고 함께 믿는 것은 실로 큰 죄악이니라.
이와 같이 이슬람적 논리에서 볼 때 예수에게 신성을 부여하는 기독교의 삼위일체 신관은 하나님의 신성을 다원화하는 행위이며 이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다신 행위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란에는 예수의 신성을 주장하는 기독교 교리와는 다르게 다양한 형태로 예수의 신성을 부정하고 예수는 하나님의 사도로서 사탄의 유혹에 빠져 방황하는 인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보내진 많은 선지자 사도들 중에 한 분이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꾸란 오 장 이십칠 절에는 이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불신자들은 실로 하나님 그분은 마리아의 아들 예수이니라 라고 말하니, 이에 예수가 말하길 오 이스라엘의 자손들이여, 나의 주님이시고 너희들의 주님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라. 실로 그분께서는 다신 행위자들에게 천국을 금하시고 불지옥에 머물도록 하셨노라. 실로 다신 행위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어떤 것도 없을 것이니라. 또한 꾸란 오 장 오십칠 절에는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아들 예수는 사도 이외의 어떤 존재도 아니니라. 그 이전에 수많은 사도들이 있었던 것처럼 그의 어머니는 진실한 여성이었으며 그 둘, 예수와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음식을 먹었느니라. 과연 하나님께서도 음식을 드셨는가? 보라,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증거를 보였는가? 보라, 그럼에도 그들은 진실을 왜곡하고 있지 않는가? 이번에는 예수의 십자가 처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처형은 또 다른 논쟁 중 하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통 기독교 교회는 십자가에 의해 처형된 예수의 최후를 교리의 근본으로 삼아 대속의 근거로 삼았고, 여기에 더하여 그의 부활을 통하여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 기독교 일부 교파에서는 예수의 십자가 처형을 부정하기도 했는데, 그들은 예수를 대신하여 다른 사람이 처형되었다고 하기도 하며 그의 십자가 처형은 단지 그렇게 보였을 뿐이지 사실이 아니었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관하여 꾸란이 계시되어 예수의 십자가 처형을 부정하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여 예수의 지위를 확보함으로써 이슬람적 견해를 확실히 할 수 있었습니다. 꾸란 사 장 백오십칠 절과 백오십팔 절에는 예수의 십자가 처형에 대하여 정확하고 분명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들 유대인들은 진실로 하나님의 사도 마리아의 아들 예수를 우리가 죽였노라 라고 주장하지만 그들은 그를 죽이지도 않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매달지도 않았느니라. 단지 그들에게 그와 유사하게 했을 뿐이니라. 실로 그들은 이에 관하여 서로 견해가 달랐으며 그것에 관하여 의심을 하였느니라. 그것은 진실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단순한 추측에 불과할 뿐이니 확실한 것은 그들은 그를 죽이지 않았다는 것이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그분에게 하늘로 오르게 하셨으니 실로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지혜로우신 분이시니라. 이와 같이 유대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했다고 믿고 있으나 하나님의 권능과 지혜로우심은 그를 십자가에 처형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으며 그들의 눈을 현혹시켜 그와 유사한 다른 사람이 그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처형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이슬람은 인류에게 보내진 예수의 사명과 본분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써 인류의 죄를 대속하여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사도이자 선지자로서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 복음을 인류에게 전하고 올바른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꾸란 삼 장 오십삼 절에는 이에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의 주님이시여, 우리는 당신께서 계시한 것을 믿으며 당신의 사도 예수를 따릅니다. 그러니 저희들을 이를 증언한 자들과 함께 기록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 장 백십일 절에는 우리가 예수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와 나의 사도를 믿으라 라고 말하니 그들은 저희는 믿습니다. 그리고 실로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임을 증언합니다 라고 말하였노라. 대단히 감사합니다.